자, 백오십오 번. 에프 일은 얼마죠? 영이고 F 일은 얼마예요? A예요. 에프 이가 얼마죠? 영이고 F 이가 마이너스 육이죠. 그렇죠. 자, 이런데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러니까 이제 F가 일과 이를 이렇게 지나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지나는데 여기 기울기가 A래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가 음수라는 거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육이라는 거야. 그렇지? 그럼 그래. 근데 에프엑스 세 시그널이 얼마야? 칠이래. 그럼 얼마가 돼야 돼? 여기 뭐가 있어야 돼? 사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렇지? 삼 차 함수의 그래프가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진단 말이지. 이런 식으로. 그렇지? 기울기가 음수일 때. 이런 식으로. 양수일 때 기울기. 이렇게 되겠지. 삼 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A의 값을 구하라고 하네요. 그럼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냐면 최고차항 계수가 모르니까 large A라 두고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인데요. 어차피 우리가 이제 f 얼마, 이가 얼마, 마이너스 육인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제 이거를 이제 곱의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고 중간 뒤 거 그대로 중간 거 미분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이제 인수가 이렇게 이가 있을 때는 얘하고 a 곱하기 일과 여기에만 이제 대입하면 돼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이라는 거거든요. 생각해보시면은 이렇게 미분, 그렇잖아요. 그럼 미분하면 이 두 개 남는데 이 넣으면 영이죠. 얘 없애면은 그 이에 여기 이 넣는 게 남겨. 그리고 얘 남, 얘 미분하면은 여기만 남는데 그 이 넣으면 어차피 영이니까 그냥 걔 없다 생각하고 이제 이 넣으면 되는 거야. 그럼 A가 얼마가 되는 거야? 삼이다라고 되는 거지. 그래 안 그래? 자, 이제 구하는 A 값을 구하라고 했네요. 그죠? 미분해서 얼마? F 일을 구하라는 거잖아요. 그럼 얘 빼고 넣으면 되는 거야. 삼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 돼서 얼마? 구다라고 되는 거죠. 삼 번 되겠죠. 이해되십니까?